양배추값 물어내!
양배추 2개 주세요.
폐하, 이 녀석들이 신분을 속이고 다니면서 기물을 파괴하고 저자의 양배추 수레를 부숴버린 범인들입니다.
사형시켜야 돼요! 양배추 하나에 한 명씩이요!
조용히 해! 오직 폐하만이 판결을 내리실 수 있다. 이 녀석들을 어떻게 할까요?
던져줘라. 음식을.
응?
<laughs> 우리 백성들이 기름진 고기를 너무 많이 먹어 비만이거든. 그래서 닭고기 껍질을 벗겼으니 이해하거라.
고맙지만 고긴 싫어요.
넌 어떠냐? 고기를 잘 먹게 생겼는데.
내가 이상한 거니? 아니면 저 사람 머리가 약간 이상한 거니?
자, 말해보렴 대머리 꼬마야. 어디서 왔지?
저는 캥거루 섬에서 왔어요.
캥거루 섬이라고? 그 섬에서는 다들 깡총거리겠구나.
<laughs> 왜? 재밌는 얘기 아니야?
아, 농담을 너무 많이 했나? 무척 피곤하군. 난 이만 가서 잠이나 자볼까? 봤지? 지금 너희들 눈앞에 앉아있는 건 그냥 평범한 에어벤더가 아니라 바로 아바타야. 자, 뭐라고 말 좀 해보시지. 본주 피피팬들 옵스 코폴리스.
그래요. 당신 말이 맞아요. 난 아바타예요. 세상의 평화를 위해 친구들과 여행 중이죠. 여긴 다행히도 파이어벤더가 없네요. 정말 훌륭하세요. 서로 사랑하며 인생을 즐기세요. 창 들고 달리긴 하지 말고. 그럼 다음에 만나요.
우린 가야 돼요. 당장 놔줘요.
이걸 달라고?
문제가 심각한 것 같아. 저 사람 미쳤어.
날이 밝으면 아바타는 세 가지 죽음의 테스트를 치러야 한다. 어이병, 일단 오늘은 감방으로 데리고 가라.
좋은 감방.